사랑에 대한 고민과 갈등을 풀어주신다. 마음클리닉 마음과 마음사이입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김성구,
임수연입니다.
결혼 생활도 육아도 고수를 꿈꾼다. 워킹맘 이혜영입니다.
네, 저는 천만 삼 사람 소방령 빵 퍼센트 열정보이자 지원 동료지원관의 김종환이라고 합니다.
한여름 김칫국을 시원하게 드링킹. 안녕하세요, 금사빠 김진홍입니다.
오빠만 바라보는 해바라기 왕정순입니다.
세상 모든 남자들이 나를 찍었다. 도끼병 박선아입니다.
사랑해서 그를 보냈습니다. 저는 김희성입니다.
너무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지금 너무 헤어지고 싶다는 사연의 주인공인 기준 씨가 있습니다. 사랑하니까 헤어지자. 언뜻 들으면 이해가 안 되는 사연인데요.
과연 서로 사랑만 하기에도 시간이 부족한 이들에게 어떤 어려움이 놓여 있을까요? 두 번째 사연 만나보시겠습니다.
이 년 전 저는 한눈에 반한 여자친구와 결혼까지 골인했습니다. 서로 너무나 사랑하고 함께하는 시간이 행복하다고 느끼며 살아가고 있었죠. 하지만 결혼하고 나니 이런저런 현실적인 문제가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저희 집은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아내가 방 하나가 비어있는 걸 보고 자꾸 친구들을 초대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친구들이 와서 수다 떨고 놀고 가는 거야 괜찮았죠. 그런데 그 빈 방이 마치 숙박업소라도 되는 것처럼 자주 빌려주기 시작하더니 결국 친구들이 모이는 사랑방이 되어버린 겁니다.
어...
여보, 우리 지금 신혼을 즐기기에도 부족한데 이렇게 친구들을 계속 불러들이면 어떡해? 언제 여보랑 단둘이 있을 수 있는 거야?
어차피 우리는 방이 따로 있잖아. 어차피 비는 방인데 어때?
자꾸 초대만 하니까 식비도 늘어나고 있어.
아이, 나를 사랑하는 만큼 친구들한테도 잘해주면 안 될까?
아내의 미워에 무장해제 돼버린 저는 아내의 친구들이 놀러오는 것을 결국 허용하고 말았어요. 그래, 사랑하니까 얼마든지 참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몇 개월이 지나도 친구들이 여전히 저희 집을 들락거리고 있고 저는 집주인이 아니라 객식 식구인 것처럼 신혼방에서 혼자 지내는 날이 늘어났죠.
웬일이야.
어느 날 결국 저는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더 이상 못 참겠어, 이 반지 이거! 이!
결혼 반지를 던지다니 뭐 하자는 거야?
저는 아내와 옥신각신 다투다가 화가 나서 반지를 던진 걸로도 모자라 그 길로 나가서 그 음방에 팔아버렸어요.
음.
다음날 너무 후회가 돼서 그 음방에 갔더니 벌써 누가 반지를 사갔다는 거예요. 아내에게는 어떤 말을 해야 할까 불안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큰일 났다.
자기야, 이거 다시 찾았어.
자기에 대해 내가 모르는 게 있을 것 같아?
여보, 미안해. 사랑해.
나도.
알고 보니 아내는 제가 후회할 것을 알고 누군가 팔아버리기 전에 반지를 웃돈을 주고 다시 사드린 거였어요. 뭐 결혼 생활이 쉽지만은 않지만 이런 해프닝이 있기에 더 단단해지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또 다른 현실적인 문제가 우리 앞에 놓였어요. 결혼한 지 이 년을 넘어가면서 아내는 아이를 갖고 싶어 했거든요.
우리도 다른 사람들처럼 아이 갖자.
아, 나도 아이를 갖고 싶어. 그렇지만 우리가 잘 키울 수 있을까? 사회적 시선도 그렇고.
왜 못해? 기준 씨가 도와준다면 내가 노력해서 잘 키워볼게.
아내가 저를 너무 사랑하는 것을 알지만 자식을 낳고 기르는 것은 머뭇거리게 됩니다. 저와 아내는 아직 직업도 불안정하고 수입도 일정하지 않거든요.
음.
때로는 심하게 화내고 예민해지는 제가 아이를 책임질 수 있는 부모가 될 수 있을지도 너무 걱정이네요. 서로의 사랑만 있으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 같은데 현실적인 우리 문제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기 시작했어요. 너를 너무 사랑하지만 가끔은 내가 너를 어디까지 끌어내리게 될지 두려워.
그런 말 하지 마. 나 너 없이 못 살아. 사랑해.
우리 여기까지 하자. 헤어지자. 지자.
아...
결국 저는 은지의 행복을 위해서 헤어지자는 말까지 해버렸어요. 그런데 가끔은 이 사랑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너무 많은 걸 감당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와, 정말 평범한 부부가 할 수 있는 현실적인 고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서로 다른 타인이 만나서 결혼해서 사소한 갈등은 당연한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기준 씨처럼 미안한 마음이 계속 쌓이다 보면 관계에 금이 가기 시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서로의 입장이 너무 이해가 돼요. 사랑하는 사람끼리라서 더 신경 쓰고 싶은 마음이 클 텐데 그게 오히려 상대방을 좀 불안하게 만들 수도 있죠. 이 부부, 아니 연인이 앞으로 이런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기준 씨의 고민을 함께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 사랑스러운 저의 남편의 고민은 자신의 증상 때문에 이 사랑스러운 저를 제가 아이를 낳는 게 우리 관계에서 괜찮을까, 이 증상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근데 당사자뿐만 아니라 비당사자도 아이를 가지면 같은 고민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결혼이란 부분, 아이를 갖는다는 부분이 쉽지만은 않게 좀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어, 제 생각에는요, 이 제가 저희 낳는 방에다 친구들을 데리고 왔었는데 저의 사랑스러운 남편이 이거를 이제 자기가 기분이 나쁘다는 걸 표현을 했잖아요.
음.
그런 거를 이제 대화로서 해소가 됐고, 이런 정도의 서로의 소통이 있는 부부라면 이 아이 갖는 부분에서도 대화를 많이 한다면 어, 그것도 뭔가 뭐
그렇죠?
그것도 해결해 나가겠다.
낳든지 어떻게 되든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가능성이 있는 부부입니다.
어, 네네. 근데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기준 씨랑 은지 씨가 조금 수입이 일정하지 않다고 했어요. 또 경제적인 문제가 어려움이 있는 것도 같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듣고서 궁금한 게 이제 혜영 선생님께서 결혼을 하셨고 이제 막 아이를 낳으셨는데 아, 도대체 현실적으로 양육비가 얼마나 드는지. <laughs>
아이마다 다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 오십은 들지 않나 하는 생각?
아, 월에 오십은 든다?
근데 아이가 잘 먹고 뭐 이렇게 잘 싸고 <laughs> 뭐 하는 거에 따라서 더 들 수도 있긴 하겠지만.
생활비만 있다면 요즘 복지가 잘 돼 있어갖고 왜 반찬도 해주시는 분도 오시는 분 와서 반찬도 해주시고 청소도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복지를 이용하면은 생활비만 있으면 충분히.
네. 아, 그 얘기하신 말씀들을 들어보니까 아이를 갖는 거는 어쨌든 어, 현실적인 문제가 있지만 어, 제도도 요즘은 잘 돼 있고 어린이집도 잘 돼 있고 생각보다 현실 금전적인 문제도 크지 않고
근데 그게 나중에
음.
그러면은 이제 이 기준 씨의 고민거리가 본인이 조금 예민해서 아내를 힘들게 하기 때문에 조금 결혼을 계속할 수 있을까 헤어져야 될까 고민하는 부분도 있었어요.
음.
기준 씨가 좀 충분히 감내할 수 있고 인내할 수 있는 타입이라고 생각한다면 기준 씨가 그냥 평소에 힘든 점이나 답답한 부분에 대해서 툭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음. 음.
음.
그런 마음의 여유가 더 생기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
네, 지금까지 기준 씨의 사연 잘 들었, 들었고, 그리고 패널분들의 뭐 다양한 의견을 들어서 우리 기준 씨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었을 것 같은데요. 우리 각자 패널분들께서 한 분씩 기준 씨에게 도움되는 총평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너무 공감이 되고요. 일단 두 분이 더 많이 대화를 나눈다면 충분히 잘 이겨나가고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제, 제가 문득 떠오르는 게 있어요. 사랑하지도 않은 사람을 결혼해서 후회가 되네요.
어, 뭐 이런 얘기 해도 돼? 어? 정신 차려!
아, 뭐 진짜 위험한 거.
어, 어, 얼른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평범한 상황에서 일방적으로 화를 내고 감정 조절이 어려우면 상황이 복잡해질 수 있죠. 특히 상대방의 말을 오해하거나 사소한 행동에 의미부여를 하게 되면서 갈등이 생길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제일 중요한 건 서로의 상태에 대해 꾸준히 이야기하고 상황을 대비하는 것이 최선이라는 거죠. 억지로 참지 않고 그때그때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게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요?
기준 씨는 은지 씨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귀담아 들어야 해요.
네, 다가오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기보다 눈앞의 연인에게 충실한 모습으로 행복한 현재를 만들어 나가는 것은 어떤지 좀 제안을 좀 해봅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사연의 주인공을 만나러 가보실까요?
가시죠.
오? 저는 여자가 둘이어서 생각나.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엠씨인 줄 알았어. 와, 완전 마무리.
엠씨.
마무리는 최고.
시원하게 드링킹!
어.
댓글 달아주세요. 동하나 잡아가자. 잠깐만요.
아, 모든 사랑이
네, 항상 운행 보시고.
당신의.